장거리 가야지, 장거리. 야, 오늘은 뛰기가 싫은 것 같다 너. 여기서는 앞다리 로데오 치면 큰일 난다. 아저씨 머리 여기다 부딪힌다 여기. 여기가 어딘지 아냐? 신상 1, 2인데 봐봐, 밑에 봐봐. 날새 마을이라고 써있지. 날새 마을. 왜 날새 마을인지 아냐? 봐봐, 여기 부잣집들밖에 없잖아. 날 새서 열심히 일했다는 얘기야. 그래서 새서 일하면 부자 된다고. <laughs> 알았냐? 아, 역시 너한테는 속도나 뭐 이런 거 어울리지 않는다. 에? 냅다 뛰는 게 어울리지 새끼야. 가자! 처음에는 천천히 뛰고 이따가 좀 빨리 뛰어. 알았지? 아, 멈춰라. 아, 여기 아우토반 코스인데 어떡하냐 여기. 야, 여기 걸어갔다 오려고? 그건 안 된다. 가자, 출발! 그래, 천천히 가라. 야, 너무 천천히 가는 거 아니냐? 이거는 시달고 스타일이 아닌데? 하이! 하! 그렇지! 하나, 둘, 하이야! 하이야! 하나, 더 빨리! 하이! 최고 속도로 가, 최고 속도! 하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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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자리에 섰! 이제 농사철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돼서 여기저기서 지금 트랙터, 이항기, 뭐 일하는 인부들 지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나도 이거 더워지기 전에 빨리 열심히 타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금방 더워서 이제 말도 못 타요. 아, 달고야. 여기는 아까보다 더 긴데 코스가? 가라고 안 했는데? 천천히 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야, 또 모자 날라가, 모자!
평소에 잘 다니던 길은 잘 가는데 이렇게 안 가본 길은 가다가 이제 거부할 때가 좀 있어요. 저 앞에 지금 차가 하나 있죠, 다리 위에. 근데 저게 무서워서 지금 안 가고 있습니다, 이 녀석이. 이렇게 가자 가자 해가지고 뭐 톡톡톡 박차로 톡톡톡톡 가자 가자 해가지고는 1cm도 안 움직입니다. 이럴 땐 좀 과감하게 해야 되죠. 아! 자, 일단 이렇게 고삐를 조금 짧게 잡으셔야 됩니다. 고삐를 좀 짧게 잡고, 박차도 평소에 이렇게 치던 거를 상당히 세게 쳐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우렁찬 기합을 또 줘야 돼요. 근데 그래도 한 번에 가진 않습니다. 보내볼게요. 하! 하! 하이! 지금 또 뱅뱅 돌라고 그러죠. 하! 하이! 하이! 하! 하이! 박차를 계속 줘야 됩니다. 하! 하이! 하! 이 새끼가 이 하! 하이! 안 가면 한 대씩 때리고. 하! 하! 하이! 하이! 갈 때까지 해야 됩니다. 갈 때까지. 하! 하! 하이! 하! 자, 이럴 때 원래 이제 채찍을 써야 되는데 채찍을 안 가져왔으니까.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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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이제 자신 있는 분만 하셔야 됩니다. 아! 하이! 하이! 더 맞아! 자, 조금 수긍을 했죠? 그래도 가까이 가면 또 슬 수도 있어요. 아! 저 차를 상당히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예. 자꾸 거길 쳐다보죠. 저는 또 칭찬도 해줘야 되죠. 멈춰라. 간 다음에 칭찬을 해주셔야 됩니다. 계속 쳐다보죠. <laughs> 뭐가 있었나 하고. 네가 나를 이기긴 어려울걸. 그럼 이렇게 사랑으로 이렇게 뭐 가자 가자 토닥토닥 해가지고 말로 가자는 절대 안 통합니다. 더 전문가는 이제 뭐 이렇게 고삐로만 하고 부조로만 해서도 보낼 수도 있다고는 하는데, 그건 이제 교육이 잘 됐던 말이 안 갔을 때 얘기고, 우리처럼 이제 경마장에서 태약마들을 타는 사람들은 그 태양마들한테는 잘 안 통합니다. 아직 야생기가 아직 많이 있고 순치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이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아까 이제 잘 안 갔던데 지금 다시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경계는 좀 하죠. 괜찮아. 이럴 때 이제 칭찬해 주면 됩니다. 아유, 이제 고삐 잡고 가기도 힘들고 이제 고삐도 놓고 가야겠어. 모자는 날아가니까 한 손으로 모자를 잡고, 빨리 아저씨 여기서 사탕 좀 하나 꺼내 먹어야 되니까 천천히 가라. 자, 이거 사탕 하나 먹어야 돼. 목말라서. 아이, 아야야야야야. 아, 이 새끼 누가 쓰라고 그랬어, 이. 아, 침샘을 좀 자극할 수 있는 비타민이나 이런 쬐끄만 사탕을 하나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나이 먹으면은 입마름이 빨리 오고 눈이 안구가 건조가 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식당이나 식탁에서 앉았다 일어날 때 아이고 아이고 소리 나면 <laughs> 늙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갑을 안 열으면은 늙었다고도 합니다. 가끔 이제 고라니가 뛰어 올라올 수가 있어요. 풀 속에서 쉬고 있다가 이제 뭐 말 발자국 소리에 깜짝 놀라서 뛰어 올라옵니다. 그럴 때 이제 말이 또 놀래니까 급정거라든가 턴을 할 수가 있어 가지고, 그게 가끔 이제 쫄깃쫄깃합니다. 내가 이제 몇 번 고라니를 만나 봐가지고, 놀래도 보고 해가지고 그 경험이 좀 있어요. 그랬거나 어쨌거나 출발하자. 근데 이제 아예 고삐를 안 잡고 출발을 하는 거는 조금 용기를 내야 됩니다. 차, 차! 이렇게. 아이고야, 와. 뒤로 하고 한번 세워볼게요. 와, 와, 짜, 짜. 효과가 있습니다. 네, 야, 완전히 서야지. 자, 다시 한번 보내볼까요? 가자고 하고 보조를, 예, 오케이. 안 보이니까 카메라 앵글이 안 잡히잖아요. 가자 할 때 이걸 턱 치는 겁니다. 그러면 자기가 알아서 가죠. 그냥 하나 둘 셋 하면 출발이다. 하나 둘, 야, 하나 둘 셋 출발. 네. 하나 둘 셋 하면 출발하죠. 명마입니다. 명마. 추, 추. 완전히 서야지, 완전히. 아니, 속보로, 속보로, 평보, 평보 진짜. 와, 야, <laughs> 잘했어. 야, 세울 때는 방법이 별로 없잖아요. 워, 워밖에 없는데 얘가 말길 알아들었습니다. 이거는. 이럴 때도 칭찬. 또 주춤합니다. 여기서 후진을 계속 줘야죠.
<laughs> 주춤주춤 쳐다보다가 갑니다. 네, 형님. 아니요, 뭐, 말 타고 있어요. 시설 잘 돼 있죠? 봐봐, 봐봐. 뭐, 어떻게, 뭐가 얘기가 좀 나왔어요? 야, 달고야, 여기 또 비슷한 차가 또 있다. 자꾸 경계하고 쳐다보죠. 가자. 아, 말 타고 있지? 여기 현대 왔다가 들어가고 있어. 15분이면 들어가. 에. 달고야, 오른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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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만 꺾으면 어떻게 해? 머리만 꺾으면 몸도 꺾어야지. 그렇지. 자, 다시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렇지. 오른쪽으로. 오른쪽. 그렇지. 중앙선 넘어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그렇지. 야, 너 잘한다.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멈춰라. 좋았어. 수고했다, 달고야. 자, 오늘은 여기까지 끝. 끝. 달고야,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